매일 묵상 잠언 16장 16절 금보다 귀한 지혜 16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다. 묵상입니다. 지혜와 명철이 이 세상에서 귀하게 여기는 금이나 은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보물임을 일깨워 줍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금이나 은을 얻으려고 동분서주하지 않고 금보다 귀한 지혜를 얻는 것을 인생 최고의 목표로 삼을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명철은 시대를 분별하고 바른 진리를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3장 14절 15절 그리고 8장 10절과 11절에서 이미 언급한 바 있었습니다. 이 교훈을 또다시 반복하는 이유는 지혜와 명철이 우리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것이고 우리 인생 전체를 통해 추구해야 할 최고의 목표이며 보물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이 세상에서 지혜와 명철을 능가할 가치를 지닌 보물을 찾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금과 은은 하나님이 모든 복의 근원이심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어버리게 합니다. 내가 배불리 먹고 좋은 집을 짓고 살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게 은과 금이 많아지고 내가 가진 것들이 풍성해질 때 네 마음이 높아져서 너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하여라. 신명기 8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세상의 금과 은은 전쟁과 다툼의 원인이 됩니다. 너희 가운데 싸움이 어디서 오며 다툼이 어디서 오느냐? 너희의 지체 안에 있는 싸우는 정욕에서 오는 것이 아니냐? 야고보서 4장 1절 말씀. 금과 은은 끝없는 탐욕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로 21절에 어리석은 부자는 탐욕에 사로잡혀서 더 많은 재산과 부를 쌓으려고 불필요한 영역에 투자하다가 하루아침에 멸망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좋은 문명의 이기들을 얻기 위해서 삶을 소비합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좋은 옷, 더 좋은 스마트폰, 이러한 것들을 얻으려고 인생을 허비하는데요.
금과 은에 대한 탐심은 결국 어디로 인도하느냐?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비방과 무례함과 교만과 부모 거역과 무정함과 무자비한 인격으로 만들어지게 합니다. 로마서 1장 29에서 31절 참조하시고요. 눈에 보이는 금과 은보다 지혜와 명철을 추구해야 하는 이유는 금과 은으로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은총을 맛보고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최고의 보화입니다. 골로새 2장 3절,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금과 은은 세상에서 안락한 생활과 풍족한 삶을 유지하는 데 약간의 도움은 얻을 수 있으나 하늘의 복락을 제공하지 못합니다. 참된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는 전능자이신 우리 하나님의 만물 창조의 목적, 영원 형벌을 면제받는 길, 죄에서 구속받아 영생 얻는 길, 참된 화평을 얻는 방법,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법, 모든 삶의 현장에서 활력이 넘치며 하늘의 평강을 맛보고 누리게 합니다. 말씀 한 부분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7절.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었을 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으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이집트의 보화보다 더 값진 것으로 여겼으니 이는 그가 상주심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믿음으로 그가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으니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것처럼 여기고 인내하였기 때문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생명의 호흡을 연장해 주신 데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터에서 참된 보화인 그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 매 순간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얻기 위해 힘쓰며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동참하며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